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두 번째.
저기 달라 그래. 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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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씨디, 씨디. 아니, 여기 또 씨디. 아빠. 어디고? 예. 예.
얼마나 덕수공방에 간다 강간다 좋구나 대화로다.
앉혀서 지구도 지키고 잘 본다. 잘한다 잘한다 도닥지구석 배웠나 실수 없이 잘하네. 내 선생이 누구냐 내 선생님이 내려온다. 목실라 목실라 대목장날에 목이 실라 긁은 깨나 붉은 눈지 유식하게도 잘 보고 기름덩이나 파먹었는지 미끈미끈히 잘 본다. 잘 본다. 하하 시고 시고 잘 본다. 팔일자를 붉은 나부리 팔자에 없는 당신을 만난 고생 같았네. 해돈다 잘 본다. 시고 시고 잘 본다.
음악이 원활하게 잘 진행되고.
공부하고 있어요. 어, 연령대는요, 사십에서 칠십 넘은 분도 계시고요. 언제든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철산 사동 주민센터로 오세요. 반겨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시작하겠습니다.
동대표 회장 이금숙입니다. 어, 매월 십 일 날 이렇게 행사와 어, 여러 가지 어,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작년부터 시작하고 있는데요. 올해 말까지도 계속 할 거니까 여러분들 어, 오늘 오신 분들 말고도 주민 모든 분들이 참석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기 오늘 옆집 다음 달에는 <laughs> 옆집 분들도 같이 손잡고 꼭 나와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일 단지 동대표회장 맡고 있는 안덕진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주민들이 많이 안 오셨어요. 근데 아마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 것 같고요. 다음 달에는 오늘보다 더 멋있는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모시도록 하고요. 오늘 이 자리에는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이 상당히 아마 호응을 받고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십삼 단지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. 자, 하여튼 끝까지 남아서 저희 소기의 목적이 달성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